안녕하십니까, Foreigner Lee입니다. 오늘은 에리스 미니맵 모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키를 누르면 나타나는 이 minimap은 화면 내에서 자신이 원하는 위치 어디로든 이동이 가능합니다. Hotkey는 PG키 binding 옵션 메뉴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minimap의 삼각 부분을 클릭 후 크기를 조절하면 다양한 메뉴 아이콘이 나옵니다. 세팅키를 누르면 다양한 옵션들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옵션들과 영어 때문에 머리가 아프시다고요? 그래서 저는 이 한 가지만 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Show Zombies. 이 모드의 기본 옵션에 이 Show Zombies 기능은 켜져 있습니다. 저는 이 옵션을 끌 것을 권장합니다. 재미가 너무 떨어지기 때문이죠. 다음 아이콘은 맵의 투명도 조절 기능입니다. 게임의 특성상 좀비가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라도 방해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자유롭게 조절하여 좀비에게 한 입만 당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다음 아이콘은 Change View mode입니다. 지도는 두 가지 종류로 보여집니다. 다음 아이콘은 마킹 옵션입니다. 클릭하면 지정된 장소에 마커가 생겨납니다. 이 마커는 색깔, 좌표, 이름까지 정할 수 있습니다. Farming 장소를 표시할 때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 혹은 본인의 safe house를 표시할 수도 있겠죠. 삭제할 때는 해당 마커를 클릭 후 지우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전 써봤냐고요? 당연히 쓰기 전에 죽습니다. <laughs> 다음 아이콘은 zoom in out 조절 기능입니다. 하지만 마우스 휠로 맵 크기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은 크게 필요가 없습니다. 컴퓨터가 느려서 전체 맵을 따는데 오래 걸리네요. 가장 상단에 있는 아이콘은 맵 조작하다가 주인공을 놓쳤을 때 주인공을 맵 가운데로 옮겨주는 기능입니다. Unlock Map Dragging은 맵을 클릭하여 주변을 조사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 클릭으로도 손쉽게 마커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타겟 세팅은 주인공으로부터 타겟까지의 방향을 표시해줍니다.
한국 금손분께서 만들어주신 세마시티 모드가 있습니다. 원래는 minimap과 연동이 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minimap과 연동이 가능하게 만들어주신 금손분도 계십니다. 이런 금손분들 덕분에 더욱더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링크에서 minimap을 받으신 뒤 알려주신 곳에 설치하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문제가 된다면 영상과 주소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에리스 미니맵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는 좀비 보기 기능만 끈다면 정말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들 어려운 프좀의 세계에서 길 잃지 않고 즐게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뵙죠. Foreigner이었습니다.